여러분은 요즘 주로 어디서 쇼핑을 하시나요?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온라인 시장은 커지고 기존의 오프라인 시장은 큰 타격을 입었지요. 그렇다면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흐름에 적응하기 위해 기업들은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을까요? 오프라인 유통업의 중심에 서 있던 월마트가 다소 의외의 행보를 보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마존을 비롯한 온라인 커머스 기업에 밀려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던 월마트는 최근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 중인 스타트업에 한화로 삼조가 넘는 거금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대형마트와 자율주행 기술, 뭔가 어색함이 느껴지는 조합인데요. 월마트는 왜 그런 선택을 하게 되었을까요? 핵심은 바로 물류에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매장을 운영하려면 상품을 조달하는 물류 시스템이 필요하기 마련인데요. 여기에 자율주행 기술을 도입한다면 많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서 월마트 외 다른 유통 대기업들이 자율주행 기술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스타트업들도 여기에 주목해 자신들의 기술을 트럭에 우선 접목하고 있지요. 아마도 세계 각지를 누비는 물류 차량에 운전석이 사라질 날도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개발자들이 소프트웨어 코드로 새로운 일상을 만들기 위해 매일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도심에서 주차장이 사라질 자율주행차 시대. 지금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꿈꾸고 있는 여러분의 손에서 탄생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대한민국 예비 개발자들의 친절한 멘토, 비트교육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